어, 왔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빨리 앉아.
아, 미안, 미안해.
야, 네 거 밥 시켜놨다.
아, 요즘 뭐 티비 재밌는 거 안 하나?
티비 틀어봐.
에이, 별로 재밌는 것도 안 하네.
이번 광고는 김장 문화는 이천십삼.
거기 당신 광고인이 되고 싶지 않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크레센도 다들 많이 들어보셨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소속 동아리이고 다재다능한 광고인으로 성장하기 위한 발판을 만들어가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웹진 동아리인 에코와 콜라보, 엠씨플러스에 주기적으로 광고기사 작성 등 아주 많은 활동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
어때요? 하고 싶죠? 이래도 안 들어오고 싶으세요? 진짜? 지금 바로 아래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서두르세요.
어? 거기 크레센도죠?